그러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합니다. 오늘 소개할 신축빌라는 경기 광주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여긴 복층 세대인데요. 예, 여기는 뭐 광주에서 뷰가 아마 거의 일 순위입니다. 일 순위. 예, 보시면 전망이, 예, 여기 남서향이고요. 전망이 그냥 끝내줍니다. 또 테라스도 널찍합니다. 보시는 것처럼 들어가는 입구 좌우에 조명등 설치되어 있고요. 네, 여기 뒤가 이렇게 산입니다. 산이라서 예, 숲세권을 누리면서 앞에 전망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거 막힐 일은 전혀 없습니다. 앞으로 주차도 예, 상당합니다. 예, 이렇게 앞에가 다 주차 세대입니다. 널찍합니다. 자, 그러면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단점이 이제 복층이 방이 없어요. 이제 하시려면 별도로 만드셔야 됩니다. 네, 여기 창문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배관은 올라와 있지만 이제 뭐 욕실은 또 손님들이 별도로 만드셔야 될 것 같고요. 네, 환기창 앞에가 이렇게 숲입니다. 뒤에가. 네, 층 그래서 이쪽에도 문 하나 달면, 여기다 문 달면 여기 안을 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환기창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. 뷰 하나는 최고입니다. 그냥 네, 이런 모습이고요. 자, 그러면 아래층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아래층 내려가는 이 공간에도 짐 두면 되겠죠. 그래서 계단도 보시면 이렇게 예, 멀바우 나무로 시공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잘 되어 있고요. 원목으로 되어 있어서 네. 현관 엘리베이터 타는 곳부터 해서 네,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보시면 엘리베이터 타고 사 층까지 올라오시면 되고요. 여기 문이 그냥 묵직합니다. 도어락이. 네. 하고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 오른쪽에 신발장 세 칸짜리로 흑경으로 되어 있습니다.
예, 여기는 일괄 소등이고요. 그리고 삼연동 중문 되어 있습니다. 네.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오른쪽에 공용욕실 이런 모습이 되어 있습니다. 저 안쪽이 안방, 작은 방, 거실. 자, 이쪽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. 여기서도 보시면 뷰는 하나는 최고입니다. 그리고 시스템 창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. 엘지 지인 거고요. 자, 공용 욕실, 샤워 파티션, 해바라기 다 부수되어 있고요. 자, 여기 이제 주방입니다. 주방 보시면 식탁 등 아래에 멀버나우 아일랜드 식탁이 시공되어 있고 우측에는 네, 냉장고 자리 두 대 들어갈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상부장 화이트톤, 아래쪽은 하부장은 이제 메탈 소재의 필름이 입혀져 있어요. 그래서 약간 고급형을 띄었죠. 네, 싱크볼 앞에는 또 이렇게 환기창 잘 되어 있고 숲이 되어 있습니다. 아래 하단 쪽에는 밥솥 두는 공간이 있고요. 여긴 다용도실입니다. 안쪽에다가 건조기, 세탁기 두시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거-, 주방에서 보는 거실 모습입니다. 좌우 예, 어디든지 티비 설치할 수 있고요. 또 운무령 조명도 있고 매립형 간접 등도 시공되어 있습니다. 뷰 하나는 일 등입니다. 일 등 거의 일 등 해는 서러웠습니다. 여기는 예, 엘지 하우스 시스템 창 보시는 것처럼 이런 뷰 광주에선 여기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네 시가 됐는데도 남서향이라서 예, 해가 이렇게 잘 들어옵니다. 거실에서 바라보는 주방 모습이고요. 자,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안방. 네, 안방에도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 좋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데가 광주 시내입니다. 네, 안방 욕실 또 샤워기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.
여기가 세 번째 방, 복층 올라가는 이제 계단입니다. 그래서 여기를 입주자분들 보니까는 그 드레스룸으로 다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. 수납장 작아갖고. 그래서 뒤는 바로 수도권으로 되어 있고요. 네. 계단 타고 올라가시면 좌측이 이 공간. 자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는 예, 뷰 하나는 광주시에서 최고입니다. 자, 이것도 이제 강화 유리로 시공되어 있어서 예, 난간이 뷰 가리지 않고 굉장히 좋죠. 자, 딱 한 세대 남았습니다. 연락 주셔서 좋은 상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는 연락 주시고 오셔야 됩니다. 지금 땅 하나 남아갖고. 자, 구독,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